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이 겉모습의 이 디자인에서도 상당히 호평을 받은 차량이고요. 당연히 이 내구성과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브랜드에서 출시한 차량이기 때문에 경정비 걱정 없는 차량, 바로 인피니티 에프엑스 삼십오 풀사이즈의 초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에프엑스 삼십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구 년형 모델로 이천팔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인피니티의 에프엑스, 에프엑스 삼십오 가솔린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금액 천이백사십만 원. 네, 천이백사십만 원으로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외관, 네, 겉모습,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에 인피니티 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야수성, 스포티함이 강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인 만큼이나 지금 에스유브이답지 않은, 네, 정말 날카롭게 뻗은 헤드램프와 앞쪽 지상과 또 높이 떨어진 이 앞범퍼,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한 그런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 컨디션에 있어서는 진짜 본네트나 범퍼 쪽에 진짜 크게 칠이 벗겨지거나 돌방이 있거나 스크래치 있는 모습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옵션으로는 전방감지 센서, 그리고 범퍼 위쪽으로 해서 지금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바로 around view 시스템까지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초 대형 사이즈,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니까 주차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around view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요. 일단 휠도 상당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현재 타이어 tread는 오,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일, 이 년은 거뜬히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외관 컨디션에 있어서도 지금 단차라든지 문콕 스크래치 보이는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예, 깔끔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고 틴팅 상태도 뭐 까짐없이 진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뒤쪽 휠 앞쪽과 동일한 컨디션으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뒤에 타이어 역시나 네, 완벽합니다. 예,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서 내짝 타이어 일, 이 년 동안은 전혀 교체 없이 걱정 없이 타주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요. 약간 일반 에스유브이는 이렇게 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비스듬히 떨어져 주면서 쿠페형 느낌까지 갖고 있어서 확실히 에스유브이의 그 약간 둔함 이런 느낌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디션에 있어서도 확실히 깨끗하죠. 지금 트렁크라든지 범퍼 라인에서도 까진 거 없이 찍힌 현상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대형 에스유브이만큼이나 넓은 이런 적재 공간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앞쪽 폴딩이 되는 시트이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짐도 무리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또 이 높이가 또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짐을 실으실 때도 허리 숙일 필요 없이 편하게 실으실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 갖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과 동일하게 진짜 외관 컨디션에서 현재 제가 뭐 크게 말씀드릴 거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 타이어 상태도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그리고 around view 시스템 바로 이 사이드미러 아래쪽으로 카메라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풀 사이즈만큼이나 또 빵빵한 옵션과 충분한 공간성 그리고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넓어요. 예, 정말 넓은 이 시트 포지션과 함께 지금 확실히 또 깔끔하게 잘 관리된 이런 전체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데, 제가 일단 먼저 시동 걸어보도록 할게요. 어, 엔진 소리 너무 좋아요. 정말 정숙하고요. 가솔린 엔진답게 진짜 떨림 하나 없습니다. 안정적인 엔진 소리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 바라봐 주시면은 이렇게 원터치로 깔끔하게 열리는 썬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대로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센터 fascia 쪽으로 쭉 내려와서 보도록 할게요. 네, 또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아까 외관에서 보여드렸던 후방 카메라 외에도 이렇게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풀 사이즈의 대형 에스유브이지만 전혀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주차까지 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아래쪽으로 내려서 봐주시면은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물리적 버튼들 정말 버튼 까짐 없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밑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네, 삼 단으로 해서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적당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이 트립창 컨트롤 버튼과 미디어 컨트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핸들도 이렇게 telescopic 장착되어 있습니다. 컨디션까지 너무 좋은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쪽에 또 어마어마한 이 공간성 어떤지 제가 직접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에 또 앉아봤습니다. 정말 편해요. 일단 착좌감 최고고요. 그리고 에스유브이만큼 또 폴딩이 되는 시트인 만큼이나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조금 더 세워서 하실 수도 있고 완전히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에스유브이만의 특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까지 한번 이렇게 제가 앉아봤고요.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정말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것 같지도 않은 이 엔진 소리 가까이서 들려드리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숙한 엔진 소리 가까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잡소리 하나 없이 너무나도 안정적이고 조용한 엔진 소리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인피니티 에프엑스 삼십오 차량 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구 년형 모델로 팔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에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컨디션 최강의 인피니티 에프엑스, 에프엑스 삼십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다움에서 준비한 금액 천이백사십만 원. 네, 천이백사십만 원으로 사륜구동까지 모두 갖고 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에프엑스 삼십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또 빠르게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